고3 여름 주변에서 고3은 수능 시험 준비를 해야 한다는 소문이 들려서 큰맘 먹고 독서실을 등록하게 되었어요. 독서실은 <laughs> 매우 조용한 곳이었어요. <laughs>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이야. 그래서 저는 대부분의 시간을 이곳은 왜 이렇게 조용한 것일까? 나는 고민을 하며 보냈어요.
이상한 사람이다.
독서실 안은 너무 답답해서 독서실 올라가는 계단에서 주로 고민을 했어요. 그러던 어느 날 밤 10시경 늘 그랬듯이 계단에 쭈그려 앉아 이곳은 왜 이렇게 조용한 것일까? 에 대해 고민하며 창밖을 바라보는데 맞은편 건물의 어두컴컴한 창가에 서 있는 정체 모를 한 남자와 눈이 마주쳤어요. 남자는 무표정한 얼굴로 저를 응시하는 듯 하더니 이내 사라졌어요. 그런데 다음 날 저녁 이번엔 또 다른 남자가 같은 창가에서 저를 응시하고 서 있었어요. 눈이 마주치자 곧 사라졌어요. 왠지 오싹했어요. 그런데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그 창가엔 남자들이 무표정한 얼굴로 나타나 가끔씩 보일 듯 말 듯한 웃음을 보이고는 사라져 저를 더욱 섬뜩하게 만들고 있어요. 그렇게 한 달의 시간이 흘렀을 때 저는 용기 내어 의문의 남자들이 출몰하던 건물의 창가에 가보기로 마음을 먹었어요. 남자들이 나타났던 곳은 3층 창가. 한층 한층 올라갈수록 두려움은 커져만 갔어요. 쿵쾅거리는 가슴을 가라앉히며 창문이 위치한 방향을 향하는 순간 부서질 듯 오래된 문을 발견했습니다. 음산한 분위기가 감돌던 그 문을 조심스럽게 여는 순간 우와! 제가 본 그 창문이 그곳에 있었어요. 남자 소변기 바로 위에요. 그렇습니다. 수없이 보았던 무표정한 얼굴과 보일 듯 말 듯한 미소. 남자는 거기서 볼일을 보고 있었던 거예요. 소변기에 섰을 때 얼굴의 위치가 정확히 창밖을 향하게 됐던 거죠. 그 뒤로 독서실 계단 창가에 왠지 민망해진 저는 독서실에 앉아 공부를 시작했지만 이듬해 재수를 했어요.
컬투쇼 홈페이지 사연 진품명품 게시판에 지금 바로 사연을 남겨보세요. 대박 선물이 기다리고 있단 말입니다.